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 의사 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의 책임과 판단에 결정되어야 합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화이팅입니다. 이번 영상은 4월 15일 목요일 10분 아침 시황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 보면 상승률 비슷했습니다. 그렇죠? 0.4% 양시장 모두 상승했고요. 종목 등락수를 보면 시장이 크게 상승한 것은 아니지만 상승 종목수가 300개 이상 많았었습니다. 네, 하락 종목수는 1000개 넘지 않았었고요. 수급을 보시면 개인이 코스피에서 이틀째 매도, 근데 외국인이 이틀째 매수, 기관도 이틀째 매수. 금융투자에 영향이 큰 거죠. 예, 이틀째 매수하고 있습니다. 사모펀드도 이틀째 매수. 코스닥을 보시면 역시나 어제는 개인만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과 기관 매수. 연기금 3일 연속, 보험 5거래일 연속, 금융투자 이틀 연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수급 괜찮죠? 네, 나쁘지 않습니다. 미국 증시에서 국채금리가 하락한 것이 그거에 따라서 이제 안도감 받을 수 있었는데요. 실적 개선 기대감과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수가 유입된 것이 긍정적이었습니다. 외국인은 이틀 연속 현선물에서 동시 순매수를 기록한 가운데 코스피는 3거래일 연속 상승했고요. 코스피는 4월 들어서 하루만 하락했을 뿐 어제까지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어제까지 상승하면서 무려 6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코인 시장 흐름도 좋은데 국내 증시도 흐름 괜찮습니다. 존슨앤존슨의 코로나19 백신 우려는 제한적이었지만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6일 만에 700명을 상회했고 또 학생들 등교 조정에 다수의 온라인 교육주가 급등한 것이 특징적이었죠. 아스트라제네카에 이어서 얀센도 혈전 논란에 휩싸였고 국내 공급하기로 했던 모더나 백신 도입도 차질 우려가 있기에 관련 뉴스 많죠. 향후 방역 강화 및 코로나19 백신 접종 수급 관련 뉴스에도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 해볼 수 있었습니다. 2차전지, 자동차 대형주가 강세를 보였고 포스코가 리튬 사업 본격화 기대감에 3% 강세를 기록했고요. 지난주 수급 관심주로 뽑았었던 두산중공업이 어제 종가상, 장중으로는 좀 더 상승했었지만 종가상 6%대 상승하는 등 원전 관련 기업들이 동반 상승했고 또한 정유주도 반등했습니다. 환율은 미국 국채금리 하향 안정화 및 단기 상승에 따른 차익실현 매물 출회로 하락 마감했고요. 뉴욕 증시 살펴보면 다우만 상승했습니다. 나스닥은 1% 하락했고요. 장중 기준으로는 다우랑 S&P 500 모두 장중에 신고가 경신하기도 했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1.19% 하락했고요. 개장 전에 대형은행들이 양호한 실적 발표를 했죠. 근데 이미 시장은 좋을 것을 기대했던 터라 오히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기도 했고요. 이날 워싱턴 이코노미 클럽이 주최한 행사에 참석한 파월 의장은 미국이 빠른 성장과 일자리 창출 국면으로 진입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연준이 노동시장 개선과 꾸준한 2%의 물가를 달성할 때까지 금리를 올리지 않고 기다릴 것이라고도 강조했고요. 기준금리 인상을 검토하기 훨씬 이전에 자산 매입 축소를 시작할 것이라고도 언급했죠. 경제가 성장 변곡점에 있다고 낙관하면서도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하겠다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기평가 보고서인 베이지북 발표가 있었죠. 2월 말부터 4월 초까지 경제활동이 완만한 속도로 가속화했다고 평가했고, 그리고 코로나19 백신 접종 확대로 이전 보고서보다 더 낙관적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3월 미국의 수입 물가 지수는 전월 대비 1.2% 상승했는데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물가 상승 우려에 대한 고민을 하게 했죠. 금리는 상승했지만 크게 상승하진 않았고요. 종목들 흐름을 보시면요. 나스닥이 1% 하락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주춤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애플 1.8% 하락했고요. 아마존 1.9%, 테슬라 3.95%, 니오도 3% 하락했는데 포드 자동차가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전기로만 구동하는 차량을 출시하면서 테슬라랑 니오가 좀 긴장해야 한다는 분석이 있었는데 그 영향 받은 듯 보입니다. 모더나는 이틀 연속 크게 상승하는 모습이에요. 6.8% 상승했습니다. 카니발 강보합 보였고 엑슨모빌 유가 상승으로 2.89% 상승했고, 대형 은행들 예상 웃도는 1분기 실적 내놨지만 혼조세 보였습니다. 골드만삭스랑 웰스파고는 각각 2.3%, 5.6% 상승했지만 JP모건 체이스도 실적 잘 나왔지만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또 시장이 주춤하니까 게임스탑, 또 AMC 엔터 상대적으로 눈에 띄는 상승이 있었습니다. 로블록스, 쿠팡 하락했었고요. 그리고 베드베스앤비욘드 기대를 웃도는 이익에도 매출이 예상치를 하회하자 12.2% 하락했고, 또 국내도 관련돼서 또 종목들 흐름 좋기도 했었는데 최대 미국 가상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이제 나스닥에 상장했죠. 그래서 31.3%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파월 의장은 이날 가상화폐를 투기수단이라고 규정했고 가상화폐는 아직 결제수단의 지위에는 오르지 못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가상화폐 관련돼서는 비슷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유럽 증시 보시면은 프랑스와 영국 상승했고 독일과 이탈리아는 혼조세 보이는데요. 존슨앤존슨 자회사 얀센 코로나19 백신 접종 중단 소식에 큰 영향은 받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화이자의 백신 공급량 증가와 모더나 백신, 오늘도 크게 상승한 모더나 백신이 2차 접종 후에 6개월이 지나도 90% 이상의 예방 효과를 보였다는 소식에 오히려 안도하는 모습이었고요. 중국 상해지수 어제는 상승했죠. 0.6%. 중국 대형 기술기업과 관련한 우려가 줄어들긴 했는데 미중 간의 갈등은 증시 상단을 제한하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유가는 5% 상승했어요. 원유 수요 전망 개선. 또 금가격은 10년물 국채금리 상승에 하락했고요. 오늘 아침에 로버트 카플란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 대담이 있고요. 독일에서 3월 소비자 물가지수, 미국, 이제 다 미국이에요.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수 발표되죠. 3월 소매 판매, 또 4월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지수, 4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3월 산업생산 설비 가동률, 주택 관련 지표, 또 연은 총재 연설 여럿 있습니다. 보시는 지수는 다우산업 지수입니다. 장중에 신고가 나왔죠? 윗꼬리 좀 길게 달렸는데 그래도 5일선 위에서 마감했고요. S&P 500도 장중에는 신고가 나왔는데 살짝 밀려서 5일선 부근에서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 5일선 살짝 이탈했고요. 그쵸? 3월 말부터 5일선 따라서 올라왔는데 오랜만에 5일선 살짝 이탈했습니다. 거의 이제 전고점까지 여기 온 상황이라서 뭐 언제든지 좀 쉬어갈 수는 있어요. 그쵸? 여기 또 14,000포인트, 그쵸? 또 숫자가 또 바뀌는 지수대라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3거래 연속 음봉 나타내고 있습니다. 21선이 올라오고 있어서 조금 쉬더라도 또 최근 올라올 때 또 강한 모습이라서 기술적 반등이 좀 어디서 나오는지 3200포인트 전후에서 나오는지 확인 필요할 수 있겠고요. 오늘은 국내 지수도 한번 봐볼게요. 먼저 코스피부터 보죠. 코스피 보시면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이번 주에 21선이 61선 우상향 돌파했고요. 정배열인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거래량도 최근에 거래량, 거래대금이 아니고 거래량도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손바뀜도 활발한 거고 매수도 들어온다는 거고, 그쵸? 주봉은 이와 같은 모습이고요. 4주 연속 양봉 기록하고 있습니다. 월봉 보시면 뭐 OMA 5월 이평선 계속해서 지켜내고 양봉 보이고 있는 거죠. 그쵸? 지난 3월 달에도 출렁거렸지만 3000포인트 이하에서 결국에 그 저점이 어디였어요? 월봉에서 OMA 터치한 그 가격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일봉에서 다시 보면은 지금 3일 연속 양봉인데 조금 주춤하더라도 지금 5일선의 상승각도 11선의 상승각도 양호해서 주춤하더라도 뭐 살짝 5일선 깨진다고 하더라도 11선만 지켜줘도 괜찮은 모습이지 않나 그런 생각 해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 일봉이에요. 뭐 워낙 흐름이 좋으니까 코스피 대비해서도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화요일 수요일 전고점 돌파하면서 거래량까지 터지는 모습, 그쵸? 이제 뭐 바이오까지 살아나니까 거래량 터질만 했고요. 주봉 보시면 이와 같고 결국에는 20MA 지키고 이제 반등이 이어지는 모습인 거죠. 월봉도 보시면 코스피는 3월 달에 주춤했을 때 월봉에서 5MA에서 반등이 나온 거고, 코스닥은 여기 보시면 900포인트 이하였는데 10MA, 10개월 이평선 에서 반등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좀 올라와서 양시장 조금 주춤할 수는 있겠지만 뭐 거래량도 터지고 수급도 좋아서 계속 지수보다 종목에 접근하고 집중하는 것 필요해 보입니다. 금일 국내 증시 포인트 말씀드리면요. 미국에서 금융주의 실적 발표가 있었지만 이미 기대감이 반영된 터라서 오히려 혼조세를 보였다는 거. 근데 이게 뭐 크게 우려할 요인은 아니에요. 아시겠지만 지난주 삼성전자, LG전자도 보면 실적 좋았죠? 오히려 주가 하락했잖아요. 그렇죠? 대형주들은 보통 그래요. 예. 뭐 기사들은 뭐 실적 발표 앞두고 뭐 크게 영향을 받을 것처럼 마치 기사를 내놓긴 하지만 대형주들은 그 전에 상승하고 실적 잘 나와도 주춤합니다. 당일 놓고 보면. 그런 경우 상당히 많고요. 그리고 어젯밤 9시까지 확진자 수로 전망해 보면 오늘 아침에 발표될 확진자 수 또 700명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어제 밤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럼 이틀 연속 700명 이상이에요. 국내 4차 유행 가능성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19 백신 접종 차질 이슈까지 있는 상황이라서 어닝 시즌에 대한 기대감은 물론 있지만 실적 시즌 맞이하면서 실적 개선 종목 및 기관 또는 외국인, 그러니까 메이저의 수급이 유입되는 업종 그리고 종목별 차별화가 나타날 수 있는 점은 유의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예, 코로나 상황이라서 탐방을 잡으려고 해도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괜찮습니다. 나중에 오세요. 이런 상황인 거죠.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오늘 10분 아침 시황 여기까지입니다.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